그 질환에 따라서 그 스케일링의 그 행위 정도는 약간의 좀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. 아, 질환이 없, 없다고 하더라도 예방적으로 할 경우에는 그 깊이가 좀 약해서 이제 치아가 보이는 쪽만 이제 저 치료를 하게 되는데, 이게 좀 더 진행이 돼서 염증이 좀 번져 있다든가 아니면은 좀 질환이 좀 급속하게 파괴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 그러면 어, 그 치료 범위가 좀 더 깊이 들어가게 됩니다. 그래서 치석이 어, 잇몸 바깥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게 질환과 동반될 경우에는 잇몸 속까지 번지게 되는데, 스케일링을 통해서 어느 정도는 그 잇몸 밑으로까지 퍼져 있는 그런 치석 그리고 염증을 어, 치료를 할 수 있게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스케일링은 다만 그런 어떤 예방적인 차원의 치료뿐만 아니라 그 적극적인 그 치료의 한 수단이 될 수가 있습니다.